하나같이 언론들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한비어청가를 부른다고 난리인데요. 저희들 <laughs> 스픽스는 디톡스를 통해서 좀 다른 각도에서 이 문제 짚어보겠습니다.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과 과연 차별화에 성공했느냐, 그런 내용이 전혀 보이지 않아서 이것이 앞으로 정치권 전체에 미칠 영향이 상당히 클 것이다. 오늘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할 것이 웬만한 언론은 자, 총선 불출마한다. 그리고 총선 불출마를 하면서도 뭔가 새로운 미래지향적 정치를 할 것이라고 이렇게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던데요. 저희들은 그런 것보다는 왜 대통령과 차별화하지 못했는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의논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첫 번째 드릴 질문은 이언주 의원님께 25일 날 크리스마스 날에 당정대의 이제 긴급회의가 열리면서 총선 후에 특검도 안 된다라고 아예 쐐기를 박아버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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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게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도와주기 위한 것이었습니까?
네.
아니면 혹시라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사전에 좀 정지 작업을 한 것이냐, 어떻게 보는 게 맞습니까?
전 처음부터 그렇게 결정돼 있었다.
아, 결정돼 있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이죠. 사람들은 이번 총선이 윤석열 대통령 심판 선거잖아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중간평가, 심판 선거의 성격을 희석시키고, 그래서 한동훈이라는 어떤 새로운, 뭐 새롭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도 정치를 새로 시작하는 이 사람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그동안의 불만, 국민들의 어떤 쌓여있는 분노를 좀 완화시키려고 지금 이제 일종의 현란한 쇼를 벌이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제 그렇게 하려면 한동훈 위원장이, 비대위원장이 어떤 자신의 결정권, 자신의 재량이 상당히 있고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뒤로 물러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김건희 특검을 방어하고 그것을 기화로 해서 오히려 민주당 공격하라는 특명을 가지고 왔던 비대위다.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약간 뭐 좀 그런가 아닌가 하고 긴가민가 봤지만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겉은 굉장히 화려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아무런 결정권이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이다.
자, 그러면은 이제 조선일보에서 보도했던 혹시 내용 보셨습니까? 자료화면 있으면 좀 띄워주시면 좋겠는데요. 자, 총선 후 김건희 특검 급부상한다. 저 기사가 있고 난 뒤에 대통령실이 화들짝 놀라고 대통령이 격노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뒤에 이제
예, 뭐 불쾌했다로 수정됐죠.
불쾌했다고 이제 수정됐지만, 예, 이제 실제로는 뭐 격노를 했다고 이렇게 확인도 그렇습니까?
격노라는 말이 세다고. 격노는 김건희 여사가 했지.
<laughs> 어찌됐든 저 이제 보도가 난 뒤에 김건희 특검을 총선회의 하자.
예.
한동훈도 어느 정도 동의를 했다. 그러고 나서 당정대 이제 회의가 열렸다고 이렇게 지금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전 처음부터 저 특검 때문에 한동훈이 투입된 거다.
네.
이게 말하자면 야구로 얘기하자면 9회 한 회를 남기고 무사만루 위기에 봉착한 거예요.
네.
그게 김건희 특검, 또 쌍특검과 세계 국정조사, 이게 무사만루 상황 아닙니까? 잘 봐줘야 원아웃이에요. 여기서 이제 그것 때문에 투입된 거다. 최근에 원희룡 위원장이 종적을 감췄어요. 국토부 장관 나와가지고 지금 뭐 국토위 위원들 말로는 거의 시름을 앓고 있다. 이 정도로 낙심해서. 그랬는데 한동훈으로 탁 결정이 되고 나니까 본인한테는 충격이었나 봐. 그랬는데요. 지금 왜 저렇게 됐느냐. 사실은 저기 뭐냐, 이 총선까지 남은 일정이 만만치가 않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처리를 하는 법기술자가 필요했던 것이지 뭐 새 시대의 비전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게 있다면 저런 식의 취임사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의 시간입니다.
네.
이런 것들을 돌파해낼 하나의 어떤 돌파 대장이 필요했던 것이고, 그래서 임명돼가지고 와서 지금 그 수순으로 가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중대한 고비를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은 지금까지 뭔가 대통령과 차별화를 통해서 다음 총선에 국민의힘이 다시 한 번 더 돌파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한다.
아니, 그런데 이걸 보십시오.
이게 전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대통령제 국가에서 임기 중반도 안 된 대통령제 국가에서 제일 위험한 단어가 차별화입니다.
예.
그 말 때문에 패가망신한 정치인이 한둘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은 옛날에 그 노무현 대통령이 NSC 상임위원장으로 통일부 장관을 임명했는데 그때 통일부 장관이 정동영 장관이에요. 근데 하루는 지역구 행사에서 참여정부와 차별화 발언이 나왔어요. 그 길로 두 분 사이가 이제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사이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정동영의 몰락이 시작됐죠. 사실은 그 권위주의 정부일수록 오히려 차별화가 성공하는 듯 보이는데 그건 뭐냐 하면은 구권력이 신권력한테 나를 밟고 넘어가라. 그러면서 자기들의 공동체 이익을 위해 가지고 구권력이 희생하는 거예요. 이때 차별화란 말이 이거 좀 통해요. 그런데 그 뒤에 그런 거 얘기해가지고 굉장히 위험에 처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차별화는 거의 혁명입니다. 김영삼이 민자당을 이제 때려엎고 신한국당을 창당할 때. 얘는 차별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 태어나는 재창조 수준이고, 그 외에도 보면은 저기 뭡니까, 그 김대중 정부 때 그 쇄신파들이 권노가 꼽은 퇴진을 하면서 이제 차별화에 나섰다 그랬지만 그때 얼마나 시끄러웠습니까? 이게 한국 정치에서 차별화는 제일 위험한 단어다. 그런데 한동훈이 그런 어떤 위험을 감수하는 저 행보냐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국민의힘 내부에서 자 이러다가 총선 끝난다.
전혀 아니거든.
뭔가 대통령 문제, 김건희 여사 문제를 직접 얘기하면서 차별화하고 뭔가 새로운 길을 열어야 한다. 이게 이제 한동훈의 등판 이유라고 했던 거는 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이 참 이렇게 상상력도 풍부하시다.
예.
그 전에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그 이전에 차별화했던 어떤 사례들이 있죠.
네.
가장 근래에 이제 성공했던 게 이명박 박근혜고요. 그런데 그 사례에는요, 박근혜라는 그 정치인이 아주 독립된 정치인이었어요.
독립변수였죠.
이명박하고. 그리고 실제 그렇게 차별화를 하면서 비대위원장으로 등장하게 되는 시점을 보면 이명박 정권 거의 말기예요.
음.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마지막 한 해 정도 남겨놓고는 나를 밟고 가라 그런 경우가 가끔 있죠.
음.
그 경우도 사실은 상당히 이 어떤 전체 공동체 공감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의 문제는 뭐냐면 일단 첫째, 한동훈 위원장은요, 그렇게 독립된 정치인이 아니세요. 일단 정치 자체를 해본 적이 없고요. 그런 역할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평생을 검찰에 있으면서 윤석열 사단의 일원으로서 그 밑에 상명하복 관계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철저하게. 그래서 전두환 노태우 같은 동기, 육사 동기 친구 관계도 아니에요. 그리고 애초부터 그런 관계가 아니다. 그 다음에 정권의 임기가 반 이상 남았다. 이런 상황에서 설사 차별화에 성공한다 한들 이것은 앞 전 정권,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이 끝나는 거예요.
가만 놔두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한 1년 남겨놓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거고요. 그다음에 애초부터 그럼 등판한 것이 이 사람을 이용해서 차별화해서 뭔가 당을 살려보겠다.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진짜 독립된 정치인을 데리고 와서 하죠.
음.
유승민이라든가 뭐 홍준표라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근데 왜 이 상명하복 관계에 있는 수하를 갖다가 데리고 와서 굳이 그렇게 하려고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말이 안 되고요. 그다음에 이분이 등장하는 시점을 보면 차라리 더 일찍 등장하던가 아니면 좀 이따가 등장하던가 굉장히 애매한 시점에, 그죠?
음.
통상 우리가 비대위 하면 한 2월, 1월 말 정도에 할 것 같았는데 갑자기 했어요. 갑자기. 그래서 그리고 또 혁신위하고 이 과정에서 보면 비대위 하려면 그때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혁신위가 좌초되고 하는 과정에서도 가만히 있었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뭐냐면 그럼 무슨 일이 있었냐 그 사이에. 말씀하신 대로 김건희 특검 문제가 부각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시점에 맞춰가지고 긴급히 투입된 사람이고 결국에는 일종의 김건희 구원투수로 등장한 것이다.
음. 음.
예.
두 분 말씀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뭔가 차별화를 통해서 새로운 뭐 혁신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겠다고 했던 것은 그냥 바람일 뿐이고 실제로는 될 수 없는 구조 위에서 그냥 당연히 지금 김건희 특검을 막기 위한 구원투수로 등장한 것이다. 이렇게 두 분이 간단하게 정리해 줬습니다.
아니, 그렇게 정리가 되는데 문제는 이 얘기가 왜 나왔냐 하면은 민주당 쪽에서 나온 게 아니라 보수에서 나온 희망사항입니다.
예.
네, 희망사항.
네. 보수
차별화는.
특히 조중동.
언론이 다 또 일제히 보도를 하고 칼럼도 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 사설이 저 차별화하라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저기 김건희 특검 함부로 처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다 조중동이 이런 논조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기 조중동이 보는 건 뭐냐면은 전체 보수의 그 이제 어떤 집단적 이익과 또 어떤 새로운 권력의 재구성을 통해 가지고 정비하려면 차별화가 불가피하다는 거고, 이 단어를 조중동이 집중적으로 썼어요. 그래서 야당은 별 기대 안 했거든요.
네.
그럼 그 나물에 그 비빔밥이지 뭐 그거 뭐 차별하고 뭐고 관심도 없고 취미도 없어요.
네. 아이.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차별화 문제가 그게 이렇게 허무하게 그냥 없었던 일이 돼버리면은 제가 보기에는 조중동이 말은 못하지만 굉장히 그 내상이 깊을 거다. 그러니까 한동훈 띄우기를 왜 했냐고, 조중동이. 왜 했냐? 기존 권력하고는 좀 차별화하라는 뜻으로 띄우기를 한 건데 알고 보니 아니거든.
차별화하기 위해서.
이게 지금 문제 딜레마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요. 이제 스스로 이제 말하자면 김칫국부터 마신 거죠. 근데 너무나 절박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꿈이 거의 현실로 이렇게 현실과 꿈을 혼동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걸 망상이라 그래요.
제가 볼 때. 네, 그렇죠. 그런데 한동훈 장관이나 혹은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가 자기 입으로 차별화라든가 혹은 아니면 그렇게 안 하겠다든지 이 문제에 대해서 자기 입으로 정확하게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럼 뭐냐면 사실은 근데 애초에 이게 안 되겠구나 하고 딱 시사하는 바가 일성이 취임도 하기 전에 김건희 특검법은 악법이다 하고 딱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때 벌써 눈치채야 되는 거죠. 아, 아니네? <laughs> 이런 거죠. <laughs>
사전에 이제 충분히 뭐 의견이 오고 갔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역할은 명확하게 정해졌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다는 말씀으로 정리를 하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 출근길에 한동훈 비대위원장 뭔가 새로운 이야기를 좀 할 줄 알았는데 김건희 특검 문제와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먼저 관련 영상 보시겠습니다.
아직 통과되지도 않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 법이 총선용 악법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 법을 통해서 4월 9일, 4월 8일, 4월 10일에도 계속 생중계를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총선 그렇게 치르겠다는 법? 저는 그거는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것이고 국민의 선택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용 악법이라고 말씀드린 건데 그걸 과연 민주당이나 다른 당들이 통과시킬지 한번 보죠. 아직 통과도 안 됐으니 거부권을 얘기할 단계도 아닙니다.
직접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저런 방식으로 그냥 덮기 시도하면 특검법과 관련된 국민들의 여론 다시 국민의힘 쪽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아니 뭐 그런 거는 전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저 지금 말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권투 선수가 펀치가 날라오는데 씩씩 피하는 거예요. 카운터 펀치를 날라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게 그냥 피하는 전략이라 회피 전략이죠. 그래서 저 얘기는 뭐냐면은 뭐 통과되지도 않은 법을 왜 얘기하냐. 아니 통과되는 날짜까지 나왔습니다. 날짜까지 나오고 이제 조금 있으면 그 불과 내일인가 그러잖아요.
네.
아니 나 이렇게 임박했는데 뭐 통과도 안 된 법률 이렇게 얘기할 만큼 한가하지가 않아요. 지금 상황이. 그런데 특검에 관한 얘기는 취임사 때도 회피한 주제입니다. 그때 기자 질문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랬는데도 저기 답변에는 특검에 대해서 가타붙단 말이 없이 이전 입장 재확인하고 그냥 다른 주제로 바꿔치기 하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는 준비된 답변이 없어요. 내가 보기에는 없습니다. 저게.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법을 막으라고 보냈다기보다도 정확하게 얘기하면 거부권 행사하고 다시 제2 요구가 됐을 때 다른 사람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김기현 대표라던가 또는 뭐 심지어 김한길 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여론이 70%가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된다였잖아요. 그리고 이것이 총선에 아주 심각하게 결정적 영향을 미칠 거라고 예상이 되고 분위기가 조중동에 의해서 그렇게 막 갔을 때 과연 그 사람들한테 맡겼을 때, 그리고 이 총선의 공천이나 이런 거에 분쟁이 막 생기기 시작했을 때 그 사람들한테 맡겼을 때 지금은 맡겠다고 큰 소리 쳐도 그때 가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막을까? 의원들이 몇 명이 이탈하기 시작할 때 그 사람들이 과연 협조할까? 여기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하면 믿을 수 있는 사람, 반드시 우리랑 항상 평생을 같이 해오고 우리 내외랑 이 싱크로율이 높은 사람을 꼭 보내서 우리가 뭐 조마조마하지 않게 해야 되겠다. 저는 그거라고 봅니다.
그게 옛날에 전두환이 노태우를 민정당 대표로 내려보낸 거하고 똑같은 논리예요. 처음에 내무부 장관 시키다가 그 장관 그만두게 하고 민정당 대표로 보내잖아요.
믿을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그때 그 저기 뭐냐, 저 민정당 이렇게 회식이 열리면 노태우가 그때 그 저기 말 안 듣는 의원들 저 재떨이로 집어 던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때 스토리나 이 스토리나 지금 비슷한 거예요. 서울에 보면 반복되는 거란 말이에요.